내일 탄핵 심판 결정이 납니다.
네.
오늘 Y뉴스 뭐 그 얘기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뭐 당연히 해야 되겠죠.
예.
오늘 뭐 그 얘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 할까요?
지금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게 그 억측들이 많이 나돌아요. 괴담들이 많이 나돌지 않습니까? 누가 뭐 반대한다, 누구는 기각한다, 이런 나와서 그런 얘기들이 참 많이 나돌고 있어요.
카톡을 통해서 <laughs> 저도 많이 받아 하루에도 몇 통씩 받고 아마 많이들 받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은 심판 결과를 예단하는 것은 이제 억측이고 뭐 추측일 따름이지 그게 사실이 아니다.
예, 예.
분명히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헌법재판관의 성향에 따라서 무슨 뭐 결과가 달라질 거다 이런 것도 헌법재판소의 구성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들이거나 언론들이 그냥 뭐 일반적으로 쓰는 보도의 경향일 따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몇 대 몇, 몇 대 몇, 이건 다 사실은 추측에 기반한 거지 어떤 것도 정말 누가 평의를 듣고 혹은 평의에서 참여했던 재판관이 흘리는 이야기는 아니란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그렇게 나오는 것은 개인적으로 또는 법률 지식이나 헌재 관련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개인 의견으로 그런 추측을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뭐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헌법재판관이나 언론에서는 그런 구체적인 말을 하지도 않고 보도도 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헌재를 지금 취재하고 있는 기자들이 탄핵 사건과 관련해서 출입기자단 규약을 만들었는데 주문을 미리 빼낸 보도를 하거나 주문 전 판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단정적 보도를 하지 않기로 했거든요.
예. 아, 단정적 보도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몇 명이 기각한다, 몇 명이 뭐 했다 이런 식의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나오는 거는 다 몇 대 몇이라고 나오는 것들은 다 추측이거나 억측일 따름이지 이게 사실이 아니다.
그런 규약이 있군요. 예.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러면 어떤 재판관이 보수 성향이다, 어떤 재판관이 진보 성향인데 그게 몇 명 있다, 뭐 이런 것도 다 추측이에요.
법관들은 기본적으로 보수적입니다.
<laughs> 예.
보수라는 의미가 우리가 사회에서 언제부터 무슨 좀 나쁜 이미지처럼 가고 있잖아요.
맞아요.
수구적이거나 뭐 극우적인 성향을 보이는 사람까지 다 보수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친여면은 보수, 친야면은 진보, 우리는 그렇게 보는데 아니, 너무 넓혀서 보는 거죠.
좀 좁게 보는 경향이 있죠. 그런가요? 넓혀보는.
무조건 보수라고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수라는 것은 지킬 가치가 있는 전통이나 명예나 질서나 이런 걸 지키는 사람들을 보수라고, 보수는 그런 거거든요.
예, 예. 진짜 보수는 그렇다.
그리고 법률이라는 것은 사회의 변화를 뒤쫓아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따라서 법관들은 보수적이고 최고의 법관인 헌법재판관들은 누가 지명했느냐가 다를 뿐이지 기본적으로 보수 성향입니다.
예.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 대통령이 지명한 재판관은 보수적이고 또 뭐 새누리당이 추천했으니까 뭐 보수적이고 야당이 추천했으니까 진보적이라는 얘기는 그냥 편을 가르거나 그렇게 보도의 편의를 위한 것이지.
네. 그렇긴 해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이게 그 탄핵 심판이 진행되면서 언론이나 정치권에서 촛불 집회 대 태극기 집회, 탄핵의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런 식으로 막 프레임을 짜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저도 그런 질문을 참 많이 받습니다. 정말 이러다가 기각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지금 특히 기자들은 어느 자리에 가든 다 이 질문 받죠. 빠지지 않고.
예. 근데 분명한 것은 법률과 상식으로 사안을 보면 됩니다.
예.
정치권이나 일부 언론들이 의도하는 프레임에 갇혀서 고민하거나 걱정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참 좋은 말씀이네요. 법률과 상식으로 이 사안을 보면 된다. 헌법재판관들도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재판관까지 될 분들이라면 분명히 상식과 법률로서 판단할 것이다. 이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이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왜 국회에서 탄핵이 발의됐고 여당 소속 의원들까지 동의를 했는지, 그 국회에서 234명이라는 의원들이 찬성을 했는지를 돌아보면 됩니다.
예.
그리고 검찰과 특검의 수사 결과, 재판 진행 과정, 헌재의 심리 과정을 지켜봤으면은 뭐가 문제인지 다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러게요. 그러게요.
결론을 예단할 수 없지만 혹시라도 국민들이 두 갈래로 나눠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헌재가 현명하게 결정할 겁니다.
오늘 Y뉴스 주제.
네.
헌재 탄핵 심판. 재판관 성향과 상관없을까? 상관이 없다면 왜 상관없을까? 여기에 대한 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뭐 헌법재판관들이 기본적으로 성향이 그런데다가 재판관들이 성향에 따라서 달리 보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뭐 동성동본, 금혼 이런 문제는 사실 여론이 다양하잖아요.
다양하죠.
그러니까 제가 뭐 구체적 긴 예를 들 수는 없지만은 미국에서도 흑백 갈등이 얼마나 민감한 문제입니까?
예. 예, 예.
미국 대법원이 이 문제를 의견이 달랐지만은 결국 9명 전원의 찬성으로 위헌 결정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 들어왔습니다. 만약 대통령 파면이 결정이 되면 아까 이제 그 박범계 의원하고는 얘기했어요.
네.
바로 방 빼야 되는 거고 바로 대통령의 모든 직무가 정지되는 거다. 그럼 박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되는 거냐? 청취자 한 분이 질문 주셨네요.
그 수사 문제는 이제 검찰로 다시 공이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제 이제 그 노성권 1차장 검사가 부본부장인데 탄핵 정국과 상관없이 수사를 원칙대로 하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그렇게 해야 하지 않겠나.
예.
그러면서 우리가 유종의 미를 잘 거둬야겠다, 마무리 잘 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있다 얘기를 했어요.
예.
요게 검찰이 이 이상의 입장을 어떻게 밝힐 수 있겠습니까? 밝힐 수 없는데 검찰 안팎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특수본의 시즌2는 시즌1과 달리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고 엄정하게 수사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특수수사에 정통한 검찰의 한 중견 간부가 검찰은 정답대로 할 거다.
그러면 제가 좀 구체적으로 질문 드릴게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예.
정답대로 할 거다. 유종의 미 잘 거두겠다.
네.
그렇다면 대통령이 파면되는 즉시, 뭐 즉시가 어느 정도를 즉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대통령을 구속 수사까지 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의 검찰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파면되면은 곧바로 대통령직에서 끝나잖아요.
그렇죠.
그럼 바로 선거 국면입니다.
예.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해야 되고 현재로서는 내일 결정하니까 5월 9일이 대선 1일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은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통령을 구속하기에는 선거에 영향을 미치니까 좀 수사를 유보하지 않겠냐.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런 얘기가 많은데 이게 1997년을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데 1997년에는 대선을 앞두고 당시에 야당이 의혹을 폭로했기 때문에 검찰이 수사를 유보했던 것이고요.
예. 네, 예.
이번 사안은 분명하게 다릅니다. 왜 5월 대선이 치러지게 된 겁니까?
대통령의 잘못으로 인해서 치러지는 거죠.
아, 그렇죠. 대통령의 잘못 때문에 탄핵이 이루어졌고 그 때문에 5월 대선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대통령의 파면된 뒤에 수사를 유보하는 게 대선에 영향을 덜 미칠까요? 아니면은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하는 게 영향을 덜 미칠까요?
아, 이것도 상식으로 판단하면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상식에 속하는 문제고 한 중견법조인은 청와대에 나오자마자 곧바로 검찰에 나와 통보하기는 그럴 것이고 다음 주 중, 내일 결정되면은 다음 주 중에는 소환을 통보하지 않겠나 그렇게 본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아하. 그러니까 이거는 모두 다 탄핵이 인용될 경우를 가정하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죠. 그런.
예, 탄핵 인용이 바로 인용이라는 표현이 없고 파면입니다. 대통령이 파면될 경우에.
예, 예.
그리고 검찰의 한 관계자도 이 사건은 유보가 불가능하다. 대선의 영향을 우려해서 수사를 멈춘다는 건 논리적 모순이다. 또 수사가 늦춰질수록 대선의 영향을 더 미치게 된다. 그렇게 신속하게 대통령을 처리하게 될 것이다. 이게 검찰 안팎의 진단이고 전망입니다.
그러면 청와대 압수수색 이번엔 가능할까요?
그게 큰 실익은 없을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청와대 압수수색을 거부한 이유가 대통령 때문이 아니고 청와대의 상징성 때문이었다는 거죠.
아니, 대통령이 결국은 그 말이 그 말 아닙니까? 대통령이 못하게 해서 못한 거 아니에요? 결정은 대통령이 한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라는 사람 개인을 본 것이 아니고 대통령이라는 자리, 청와대의 상징성을 본 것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면은 검찰이 필요한 자료를 청와대에서 넘겨받는 압수수색 영장을 받더라도 그렇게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근데 문제는 그거보다 더 민감한 것은 파면된 대통령이 검찰 소환에 응하지 않고 버틸 경우 그때 검찰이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어떻게 돼요, 그럼?
과거에 뭐 이인제 의원도 그런 전 의원도 그런 적이 있었고 그리고 이게 뭐 정행근 전 의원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좀 민감한 변수가 될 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와이뉴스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일 탄핵 심판 결정이 납니다.
네.
오늘 와이뉴스 뭐 그 얘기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뭐 당연히 해야 되겠죠.
예.
오늘 뭐 그 얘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 할까요?
지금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게 그 억측들이 많이 나돌아요. 괴담들이 많이 나돌지 않습니까? 누가 뭐 반대한다, 누구는 기각한다, 이런 나와서 그런 얘기들이 참 많이 나돌고 있어요.
카톡을 통해서 <laughs> 저도 많이 받아, 하루에도 몇 통씩 받고 아마 많이들 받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은 심판 결과를 예단하는 것은 이제 억측이고 뭐 추측일 따름이지 그게 사실이 아니다.
예, 예.
분명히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헌법재판관의 성향에 따라서 무슨 뭐 결과가 달라질 거다 이런 것도 헌법재판소의 구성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들이거나 언론들이 그냥 뭐 일반적으로 쓰는 보도의 경향일 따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몇 대 몇, 몇 대 몇, 이건 다 사실은 추측에 기반한 거지. 어떤 것도 정말 누가 평의를 듣고 혹은 평의에서 참여했던 재판관이 흘리는 이야기는 아니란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그렇게 나오는 것은 개인적으로 또는 법률 지식이나 헌재 관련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개인 의견으로 그런 추측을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뭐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헌법재판관이나 언론에서는 그런 구체적인 말을 하지도 않고 보도도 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헌재를 지금 취재하고 있는 기자들이 얘기는 그냥 편을 가르거나 그렇게 보도의 편의를 위한 것이지.
그렇긴 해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이게 그 탄핵 심판이 진행되면서 언론이나 정치권에서 촛불 집회 대 태극기 집회, 탄핵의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런 식으로 막 프레임을 짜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저도 그런 질문을 참 많이 받습니다. 정말 이러다가 기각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지금 특히 기자들은 어느 자리에 가든 다 이 질문 받죠. 빠지지 않고.
예. 근데 분명한 것은 법률과 상식으로 사안을 보면 됩니다.
예.
정치권이나 일부 언론들이 의도하는 프레임에 갇혀서 고민하거나 걱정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참 좋은 말씀이네요. 법률과 상식으로 이 사안을 보면 된다. 헌법재판관들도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재판관까지 될 분들이라면 분명히 상식과 법률로서 판단할 것이다. 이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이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왜 국회에서 탄핵이 발의됐고 여당 소속 의원들까지 동의를 했는지, 그 국회에서 234명이라는 의원들이 찬성을 했는지를 돌아보면 됩니다.
예.
그리고 검찰과 특검의 수사 결과, 재판 진행 과정, 헌재의 심리 과정을 지켜봤으면은 뭐가 문제인지 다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러게요. 그러게.
결론을 예단할 수 없지만 혹시라도 국민들이 두 갈래로 나눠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헌재가 현명하게 결정할 겁니다.
오늘 와이뉴스 주제.
네.
헌재 탄핵 심판, 재판관 성향과
이 탄핵 사건과 관련해서 출입기자단 규약을 만들었는데 주문을 미리 빼낸 보도를 하거나 주문 전 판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단정적 보도를 하지 않기로 했거든요.
예. 아, 단정적 보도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몇 명이 기각한다, 몇 명이 뭐 했다 이런 식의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나오는 거는 다 몇 대 몇이라고 나오는 것들은 다 추측이거나 억측일 따름이지 이게 사실이 아니다.
그런 규약이 있군요. 예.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러면 어떤 재판관이 보수 성향이다, 어떤 재판관이 진보 성향인데 그게 몇 명 있다, 뭐 이런 것도 다 추측이에요.
법관들은 기본적으로 보수적입니다. 보수라는 의미가 우리가 사회에서 언제부터 무슨 좀 나쁜 이미지처럼 가고 있잖아요.
예. 맞아요.
수구적이거나 뭐 극우적인 성향을 보이는 사람까지 다 보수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친여면은 보수, 친야면은 진보, 우리는 그렇게 보는데 아니, 너무 넓혀서 보는 거죠.
좀 좁게 보는 경향이 있죠. 그런가요? 넓혀보는.
무조건 보수라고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수라는 것은 지킬 가치가 있는 전통이나 명예나 질서나 이런 걸 지키는 사람들을 보수라고, 보수는 그런 거거든요.
예, 예. 진짜 보수는 그렇다.
그리고 법률이라는 것은 사회의 변화를 뒤쫓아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따라서 법관들은 보수적이고 최고의 법관인 헌법재판관들은 누가 지명했느냐가 다를 뿐이지 기본적으로 보수 성향입니다.
예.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 대통령이 지명한 재판관은 보수적이고 또 뭐 새누리당이 추천했으니까 뭐 보수적이고 야당이 추천했으니까 진보적이다는,
네. 상관없을까? 상관이 없다면 왜 상관없을까? 여기에 대한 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뭐 헌법재판관들이 기본적으로 성향이 그런데다가 재판관들이 성향에 따라서 달리 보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뭐 동성동본 금혼 이런 문제는 사실 여론이 다양하잖아요.
다양하죠.
그러니까 제가 뭐 구체적 긴 예를 들 수는 없지만은 미국에서도 흑백 갈등이 얼마나 민감한 문제입니까?
예. 예, 예.
미국 대법원이 이 문제를 의견이 달랐지만은 결국 9명 전원의 찬성으로 위헌 결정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 들어왔습니다. 만약 대통령 파면이 결정이 되면 아까 이제 그 박범계 의원하고는 얘기했어요.
네.
바로 방 빼야 되는 거고 바로 대통령의 모든 직무가 정지되는 거다. 그럼 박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되는 거냐? 청취자 한 분이 질문 주셨네요.
그 수사 문제는 이제 검찰로 다시 공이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제 이제 그 노성권 1차장 검사가 부본부장인데 탄핵 정국과 상관없이 수사를 원칙대로 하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그렇게 해야 하지 않겠나.
예.
그러면서 우리가 유종의 미를 잘 거둬야겠다, 마무리 잘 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있다 얘기를 했어요.
예.
요게 검찰이 이 이상의 입장을 어떻게 밝힐 수 있겠습니까? 밝힐 수 없는데 검찰 안팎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특수본의 시즌2는 시즌1과 달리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고 엄정하게 수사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특수수사에 정통한 검찰의 한 중견 간부가 검찰은 정답대로 할 거다.
그러면 제가 좀 구체적으로 질문 드릴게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예.
정답대로 할 거다. 유종의 미 잘 거두겠다.
네.
그렇다면 대통령이 파면되는 즉시, 뭐 즉시가 어느 정도를 즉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대통령을 구속 수사까지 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의 검찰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파면되면은 곧바로 대통령직에서 끝나잖아요.
그렇죠.
그럼 바로 선거 국면입니다.
예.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해야 되고 현재로서는 내일 결정하니까 5월 9일이 대선 1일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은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통령을 구속하기에는 선거에 영향을 미치니까 좀 수사를 유보하지 않겠냐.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런 얘기가 많은데 이게 1997년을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데 1997년에는 대선을 앞두고 당시에 야당이 의혹을 폭로했기 때문에 검찰이 수사를 유보했던 것이고요.
예. 네, 예.
이번 사안은 분명하게 다릅니다. 왜 5월 대선이 치러지게 된 겁니까?
대통령의 잘못으로 인해서 치러지는 거죠.
아, 그렇죠. 대통령의 잘못 때문에 탄핵이 이루어졌고 그 때문에 5월 대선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대통령의 파면된 뒤에 수사를 유보하는 게 대선에 영향을 덜 미칠까요? 아니면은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하는 게 영향을 덜 미칠까요?
아, 이것도 상식으로 판단하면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상식에 속하는 문제고 한 중견법조인은 청와대에 나오자마자 곧바로 검찰에 나와 통보하기.